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좀 더 짜릿하고 뜨거운 잠자리 하는 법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래도록 연인관계 혹은 부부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잠자리가 지루해질 수 있어요. 매번 비슷한 잠자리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지루해지는 거죠. 요즘 부부간의 성생활 빈도는 점차 줄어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기혼자 세 명 중 한 명은 섹스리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한국 성인 남녀 커플 중에 약 삼십팔 퍼센트가 섹스리스라고 해요. 생각보다 꽤 많죠? 이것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미국의 경우도 상황은 심각하다고 해요. 미국은 지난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섹스리스가 증가했는데 이천십팔 년 조사 연구에 따르면 부부 네 명 중에 한 명은 최소 일 년 동안 성관계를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그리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성생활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과 인간관계, 개인의 만족감, 행복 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생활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도 성생활이 개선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부부가 좀 더 짜릿하고 즐거운 잠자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더 짜릿하고 뜨거운 잠자리 하는 방법 일곱 가지. 첫 번째, 잠자리 대화하기. 텍사스 대학교 연구진의 연구 결과 부부가 성에 대해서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면 서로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지고 관계 만족도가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심리치료사 조이 마스터는 부부간에는 부끄러움이나 두려움을 버리고 원하는 것을 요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배우자와 대화를 통해 성관계하기 전에 안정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라고 조언하기도 하죠. 두 번째, 관계할 때 로맨틱한 음악 듣기. 지루해진 잠자리로 고민 중인 커플들에게 식어버린 섹스를 다시 뜨겁게 만들어줄 아주 간단하고 돈도 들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톰 프리츠 교수는 젊은 남녀 오십사 명을 모집한 뒤 야한 실험을 준비합니다. 실험 참가자들을 한 명씩 불러서 작은 브러쉬로 손등을 살살 쓰다듬는 거였어요. 그냥 쓰다듬기만 한 건 아니고요. 이중 절반에게는 달콤한 음악을 함께 들려줬어요. 브러쉬로 만지는 속도와 시간은 음악과 상관없이 모두 똑같았죠. 실험이 끝난 뒤 프리츠 교수는 참가자들에게 브러쉬의 터치가 얼마나 야하게 느껴졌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분명 똑같이 만졌는데도 섹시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훨씬 더 야하다고 느꼈던 거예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어떤 음악을 듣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다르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박자가 빠르고 소리가 큰 음악이 심장 박동을 더 빠르게 하는 것처럼 음악은 우리를 흥분시키기도 하고 기분을 확 바꿔주기도 하거든요. 우울하고 울적한 날 신나는 음악을 듣고 마음이 풀렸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게 침대 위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똑같은 M도 섹시한 음악과 함께라면 훨씬 더 진하고 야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럼 섹스할 때 어떤 음악을 들어야 할까요? 영국의 젊은 남녀 만 명에게 섹스할 때 들으면 좋은 음악을 물어봤더니 대부분 알앤비 장르를 꼽았어요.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야릇한 가사를 불러주면 아무래도 침실 분위기가 확 뜨거워지겠죠. 세 번째, 사랑의 언어 배우기. 게리 채프먼의 베스트셀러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를 보면 사람들은 각자 사랑받기 원하는 방법과 사랑을 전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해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란 긍정적인 말, 양질의 시간, 선물, 봉사와 헌신, 신체적 접촉 등인데 이 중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터는 여성은 상대방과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성관계를 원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하고, 그가 원하는 방법을 알고 그 방법대로 사랑을 전달하면 감정적으로 연결되기 쉽고 성관계로 이어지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친밀감 높이기. 섹스리스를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은 익숙해진 거리감 때문이에요. 연애를 하다 보면 애인과 정서적인 거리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린 빨리 화해하고 잘 대화해서 벌어진 거리를 어서 좁히려고 하죠. 그런데 가끔씩 거리감을 줄이려는 노력을 소홀히 하기도 해요. 알아서 풀리겠지. 내가 왜 그랬는지 알겠지. 하면서 갈등을 풀지 않고 그냥 넘어가죠. 이런 일들이 거듭되어서 그 거리감에 두 사람이 익숙해지죠. 더 이상 화해나 대화를 해도 다시 가까워질 수 없다고 확신할 때 잠자리할 욕구가 생기지 않아서 섹스리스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멀어진 게 문제가 아니라 멀어진 관계에 익숙해진 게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 거리감을 다시 익숙하지 않게 만드는 게 관건이죠. 여기서 권장하는 방법은 서로 다른 사람처럼 느끼게 하기입니다. 좀 황당하죠?
하지만 이 방법은 심리학자들이 가장 권장하는 방법이에요. 성적 욕구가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가 친밀해지기 위해서, 거리감을 좁히기 위해서라는 관점에서 나온 솔루션이죠. 애인과 썸을 탔을 때 혹은 연애 초반을 떠올려 보세요. 아직 잘 모르는 상대와 어서 가까워지고 싶지 않았나요? 바로 그 마음이 성적 욕구에 불을 지피는 심리 중 하나라는 거죠. 다시 썸 탈 때로 돌아갈 순 없지만 그때의 기분을 만들어 볼 수는 있어요. 서로 너무 잘 알고 서로가 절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그 단단한 생각을 깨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일정 잡기. 미국의 저명한 성치료사 이안 커너는 달력에 성관계 계획을 세워놓아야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흥분해서 즉흥적으로 성관계를 하다가 피임기구가 없다든가 알고 보니 생리가 시작했다든가 하면 흥이 깨지기 쉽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성관계를 미리 계획하면 필요한 피임기구나 소품을 미리 준비할 수 있죠. 또한 성관계를 준비하면서 마음속의 흥분도 서서히 고조되고요. 이런 점에서 커너는 계획적인 성관계가 더 좋은 성관계라고 주장합니다. 여섯 번째, 오랜 습관 버리기. 한 사람과 오래 만나다 보면 연애할 때 습관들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비슷한 데이트, 돌고 도는 대화 주제, 말투도 비슷해지고 오래 쓴 애칭도 있을 텐데요. 그 지루한 연애 습관을 의도적으로 끊어내보세요. 힘들면 작은 것부터 해보세요. 평소에 너무 격식 없이 대화를 나눴다면 정중한 말투나 호칭으로 바꿔본다거나 늘 카톡으로만 연락했다면 편지로 소통해보는 것도 좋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이색 데이트를 떠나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이렇게 약간의 신선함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성욕의 불씨는 되살아날 수 있어요. 애인이 거리감에 익숙해진 이유는 그 거리가 이젠 좁혀지지 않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말해도 상대가 변하지 못할 거라고 확신한 상태죠. 애인과의 관계를 지루하고 익숙하게 만든 것들을 모두 청산하고 새로운 방식의 연애로 재출발하는 거예요. 가장 악화된 섹스리스 상태를 고치는 유일한 길이죠. 말투나 성격 개조 수준의 대폭적인 변화까지 각오하지 않는다면 예전의 관계를 회복하긴 어려울 수 있어요. 섹스리스는 단지 욕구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연애 중에 수많은 갈등이 고이고 고이다 썩어서 일어난 문제니까요.
일곱 번째, 모바일 기기 내려놓기. 영국 랭카스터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의 트래픽은 오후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몰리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부부간에 사랑을 나눠야 할 시간에 모바일 기기를 침대로 가져가 스트리밍 동영상을 시청하는 거죠. 이와 관련해 캠브리지 대학의 데이비드 스피겔 헐터 교수는 우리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오후 열 시 반 전에 티비를 껐다고 말하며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의 증가가 현대인의 성생활을 위협하는 주범이 될 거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마터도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을 것을 권했는데요. 이야기를 하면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면 감정적 연결이 끊어지고 성욕이 억제된다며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배우자의 눈을 보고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지금까지 더 짜릿하고 뜨거운 잠자리 하는 방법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더 짜릿하고 뜨거운 잠자리 하는 방법 일곱 가지. 첫 번째, 잠자리 대화하기. 두 번째, 관계할 때 로맨틱한 음악 듣기. 세 번째, 사랑의 언어 배우기. 네 번째, 친밀감 높이기. 다섯 번째, 일정 잡기. 여섯 번째, 오랜 습관 버리기. 일곱 번째, 모바일 기기 내려놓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